무려 불사조 마르코의 현상금을 뛰어넘는 대간판 킹과 결전을 펼치게 된 조로는 종족의 정체를 알 수 없는 킹의 강함에 서서히 밀리게 되었고, 결국 조로의 힘이 약해지자 사용자의 패기를 멋대로 방출시키는 엔마가 폭주하게 되었는데요. 이처럼 조로가 사황 최고 간부이자 대간판 킹이라는 전력 앞에 패배할 수 있는 가운데 이번 영상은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조로의 패왕색 각성과 드디어 대간판 킹 일족의 정체가 밝혀진 이번 원피스 천삼십삼 화 최신화 내용을 살펴보면, 오니가시마 성 외부 조로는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폭주하는 엔마를 바라보며 불만을 토로하고, 이내 엔마를 억누르며 패기가 방출돼 수척해진 팔을 원상태로 되돌립니다. 한편 그 모습을 지켜본 킹은 조로에게 달려들지만 이내 움직임을 멈추게 되고, 이어 조로는 그런 킹의 움직임에 화들짝 놀라며 킹의 복부를 삼 대 귀철로 찌르게 되자 거대한 폭발이 일어나게 됩니다. 같은 시각 점점 강해지고 있는 상디와 결전을 벌이던 퀸은 상디의 강력한 일격에 저 멀리 날아갔지만 이내 튼튼한 방어력을 내세운 채 방금 전 해적 사냥꾼과 통화했었지 라며 그 녀석은 멸족된 루나리아족의 생존자를 이길 수 없을 거라 이야기합니다. 이어 퀸은 어떤 자연환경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기이한 종족이 바로 그들이었다며 과거에는 신이라 불렸다고 언급하자 상디는 어째서 그런 종족이 사라지게 되었는지 묻게 되고, 이어 퀸은 역사에 물어보라는 말과 함께 입에서 레이저를 발사하며 다시 한번 상디와 결전에 돌입하게 됩니다. 한편 거대한 폭발이 일어난 오니가시마 성 외부, 조로는 무장색으로 폭발을 막지 않았다면 죽었을 거라 생각하게 되고, 이어 자신을 폭파시킨 킹이 아무런 데미지를 입지 않고 서있자 조로는 다시 한번 킹에게 달려들며 발도술을 이용한 기술 사자의 노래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게 조로는 빈틈이 있어 보이는 킹을 공격해보려 했지만 킹은 그런 조로의 공격에 타격을 입지 않은 채 다시 한번 열매의 능력을 활용하며 덴뿌라 우동이라는 기술로 조로를 위협하게 됩니다. 이어 조로는 킹의 공격을 막기 위해 검을 움켜쥐게 되자 조로의 통제를 벗어난 엔마가 조로의 패기를 흡수하기 시작하고, 결국 조로는 킹의 공격을 부분적으로 회피하지만 킹의 강력한 공격에 오니가시마 섬 일부가 파괴되며 세 자루의 검을 손에서 놓치게 됩니다.
이어 그 모습을 지켜본 킹은 검사가 자기 검에 질질 끌려다니고 있다며 조로를 비웃기 시작하고, 한편 조로는 떨어지는 삼 대 기철을 잡기 위해 공중으로 뛰어들며 일전 히테츠와 나눈 대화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히테츠와 처음으로 마주한 날 삼 대 귀철을 자신이 만들었다는 히테츠의 언급에 조로는 무척이나 놀라워하게 되고, 이어 삼 대 귀철을 얻을 수 있었던 로그타운의 시절을 잠시 회상하자 그 순간 킹이 떨어지는 조로를 제압하기 위해 다시 한번 돌진하며 발을 이용한 기술로 위협해보지만 조로는 그런 킹의 공격을 가까스로 회피하며 또 하나의 검, 화도일문자를 움켜쥐게 됩니다. 그렇게 절체절명의 순간 화도일문자를 붙잡게 되자 조로는 죽어버린 쿠이나를 위해 천국에 알려질 정도로 대검호가 되겠다는 약속을 지켜야 한다며 코우시로에게 쿠이나의 검을 넘겨달라 요청했던 기억을 회상하게 됩니다. 이어 조로는 화도 일문자와 엔마는 시모츠키 코자부로를 통해 만들어졌다는 히테츠와의 대화를 다시 회상하자 어떻게 와노쿠니의 검이 이스트블루 변방에 있었는지 의문을 품게 되고, 그 순간 킹이 날개를 펄럭이며 충격파를 발생시키자 조로는 킹의 공격을 엔마로 막아보지만 이내 엔마가 조로의 패기를 다시 한번 방출시키게 됩니다. 그렇게 엔마를 통제하지 못한 조로는 성내로 떨어지며 일전 모모노스케에게 스네치를 알려줬던 기억을 떠올리게 되고, 이어 스네치는 마을에 있던 영감에게 들었던 거라며 어린 시절 해안가에 있던 노인이 쿠이나의 할아버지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어 조로는 오십 년 전 와노쿠니를 위법으로 출국한 남자의 이름을 생각해내고 이내 십삼 년 전 이스트블루에서 마음을 떨쳐내고 일어나는 춤은 스네치를 알려준 노인과의 기억을 떠올리는데, 그렇게 어린 시절의 조로는 과거 자신의 고향에 살고 있던 노인에게 사무라이였는지 묻자 그 노인은 조용히 하라며 조만간 해군이 쳐들어올 거라고 이야기하자 조로는 자신의 물음에 답하지 않는 노인을 떠나 다시 한번 수행에 돌입하게 됩니다. 한편 그런 조로의 모습을 지켜본 노인은 조로에게 두 자루의 진검을 건네게 되고, 이어 조로는 돈이 없다며 거절하려 하자 노인은 날이 없는 칼이라며 연습 시에 사용하라고 일러주며 칼은 사람을 죽이기 위해 만들어졌고 도검의 장인은 더 많은 목숨을 빼앗기 위해 검을 만들고 있다고 알려줍니다. 그렇게 조로가 날이 없는 칼을 움켜쥐자 노인은 칼에도 성격이 있다며 그걸 복종시키는 것이 검사라고 알려주게 되고, 이어 젊은 시절 자신이 만든 최고의 한자루는 성질이 정말 날카로웠다며 그 명도에 지옥의 대왕이라는 이름을 붙였다는 노인과의 기억을 생생히 떠올리게 됩니다.
그렇게 현재로 돌아온 조로는 자신 옆에 있는 칼이 지옥의 태왕 엔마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이어 조로는 과거의 모든 기억의 퍼즐들을 하나로 모아 시모츠키 마을에 있던 노인이 오십 년 전 와노쿠니를 위법 출국한 도공 시모츠키 코자부로라는 진실을 알게 됩니다. 이어 명도는 인간을 보고 자신에게 걸맞는 검사를 고른다는 코자부로의 말을 회상한 조로는 자신을 시험하고 있는 엔마를 움켜쥐게 되고, 이어 칼은 올곧고 악의가 없다며 부족한 건 내 힘이라는 말과 함께 과거 엔마의 주인 오뎅을 떠올리며 오뎅은 이렇게 패기를 뺏기고도 태연하게 싸웠던 사실에 전의를 다지게 됩니다. 그 시각 킹과 대치하고 있는 조로를 목격한 백수해적단의 병력들은 저 녀석을 잡으면 승격할 수 있다며 조로에게 달려들자 조로는 패기를 계속 방출하면 목숨을 잃을 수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자 그 순간 조로에게 달려들던 병력들이 마치 패왕색 패기의 영향을 받은 것처럼 정신을 잃은 채 연거푸 쓰러지게 됩니다. 한편 그 모습을 지켜본 킹은 조로에게 왕의 자질이 있다는 것을 감지했는지 이내 왕이라도 될 생각이냐고 조로에게 묻자 조로는 세 자루의 검을 모두 집어들며 마침내 모든 검에 패왕색을 두르게 되고, 이어 조로는 과거 자신의 꿈을 이야기했던 루피와의 기억을 회상하게 되는데, 그렇게 조로는 세계 제일의 대검호가 되겠다는 포부를 떠올리며 선장과 친구와의 약속이 있다는 말과 함께 이번 원피스 천삼십삼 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화를 통해 조로를 위협했던 킹 일족의 정체는 과거 온갖 환경에서도 생존할 수 있었던 괴물이자 신이라 불린 종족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 한편 조로는 그런 킹 일족의 강함과 엔마의 폭주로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지만 이내 검사의 본질과 의미 그리고 자신을 고른 지옥의 대왕 엔마를 통해 드디어 패왕색 패기마저 각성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극소수의 강자로 성장한 조로는 선장 루피처럼 패왕색 류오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신의 일족의 강함마저 뛰어넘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과연 킹 일족이 멸족한 이유와 드디어 패왕색을 각성한 조로가 선장 루피처럼 패왕색 류오를 습득한 채 킹과의 결전에서 승리하게 될지는 앞으로 펼쳐질 최후의 전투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